자, 손절 없이 우리가 매수했을 때 그것도 종가 매수입니다. 15에서 20% 수익이 발생하는 그런 가장 좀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을 만한 기준이 있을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립니다. 자, 크게 상승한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. 이런 애들이 고점으로부터 이제 40% 정도가 빠지면 그 밑으로는 이제 가격의 조정이 충분히 이루어졌다고 일단은 1차적으로는 봅니다. 네, 40% 이제 여기죠, 그죠? 대략 이쯤인데 저점이 이렇게 형성되면서 중요한 가격대가 이제 또 이탈이 나옵니다. 이렇게 40% 하락 혹은 중요한 이런 가격의 지지가 이탈 나오고 난 뒤에 이런 역배열에서 단봉의 캔들들이 계속 빠지다가 어느 순간 거래가 실리면서 15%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오면요, 우리 기준봉이라고 이제 부릅니다. 이 기준봉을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할 때, 자, 이런 변동성이 딱 시작되면서 브레이크를 딱 잡아주는 하락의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이런 변동성이 만들어지면 굉장히 이렇게 휘두르는 경우가 많아요. 혹은 위에서 이렇게 좀 고가놀이 하다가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근데 일단 날아가는 거는 일단 또 다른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좀 더 많이 눌리는 이런 주가 흐름이 나온다면 이 기준봉 시초가를 터치하는 첫 번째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실행을 합니다. 그러면 거래 오르고 난 뒤 거래 죽고 단기적으로 거래가 다시 한번 또 한 번 더 튀면서 아주 짧은 시간에 20% 가까이 수익을 낼 수 있고요. 만약에 거래가 죽고 거래가 다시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더 밀리면요, 이런 자리에서는 1차 매수가로부터 15% 빠진 자리에서 2차 매수를 진행합니다. 결국 이런 거래가 한번 들어오면요, 다시 한번 시간이 걸리더라도 크게 한번 또 거래가 동반되는 급등이 나오면서 이전에 이 기준봉의 시초가 정도까지 터치하러 올라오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이기 때문에 평단가 1차 매수에 100만원, 2차 매수 200만원 평단가가 낮춰진 경우에 충분히 12%에서 많게는 18%, 20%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종목의 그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직전에 제가 올린 영상은 똑같이 이제 보성파워텍 한전 관련주고요. 네. 그리고 마찬가지, 한전이 아니고 원전이죠. 네. 그리고 한신기계도 마찬가지 고점부터 해서 20% 빠졌는데요. 중요한 가격대 지지가 이렇게 중요하게 보입니다. 대략 이렇게 되죠. 자, 이 자리가 이탈되고 역배열로 단봉의 캔들들이 빠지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중요한 거래가 크게 폭발하면서 저점 이탈, 저점 이탈하다가 꽝 터져줍니다. 네, 이 캔들이 보니까 대략 27.6%. 그러면 우리는 이 캔들의 갭으로 올린 시초가 이하 이전에 캔들 사이에 갭을 메우는 자리에 선을 일단 그어두고요. 이 자리까지 눌림을 주면 1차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터치가 됐죠. 그래서 여기서 1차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하고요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좀 시간을 좀 주어보면요. 아주 짧은 시간에 며칠 걸리지 않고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불과 뭐 4일, 3, 4일 혹은 5일 만에 20% 수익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결국 이 중요한 캔들은 정말 실질적인 기준이 돼가지고요. 자, 이런 박스의 구간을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. 자, 더 자세한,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신다면은 제가 그동안 올린 영상들과 그리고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매주 금, 토, 일에 올렸던 그 긴 시간에 그 많은 시간들의 어떤 그 실방 영상을 참고하시고 공부하시거나 혹은 지금도 실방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그 주말에 시간이 되신다면은 같이 참여하셔가지고 많은 종목들이 이런 기준에 부합이 되는지를 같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